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오늘도 하나님 사랑 담뿍담뿍 언제나 함께하는 커다란 사랑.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오늘도 하나님 사랑 담뿍담뿍 언제나 함께하는 커다란 사랑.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약 39권 중에 마지막 권인 말라기서 말씀으로 그 말씀에 있는 진짜로 하나님을 섬겨요라는 주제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와, 예쁜 곰인형이에요. 털이 푹신푹신해서 만지면 너무 기분 좋은 곰인형이에요. 세나가 유치원에 곰인형을 가지고 왔네요. 우와, 친구들이 다 만져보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유림이란 친구도 이 곰인형을 너무너무 만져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처럼 나도 한 번만 만져보자. 우와, 좋겠다 하고 세나하고 친하게 말하고 또 빌려서 그 곰인형을 만져봐도 되는데 유림이는 사실 속마음은 세나를 싫어했어요. 흥, 쟤는 뭐 맨날 예쁜 옷만 입고 선생님들한테 칭찬만 받으러. 흥, 내가 더 잘하는데. 흥 하면서 세나를 사실은 미워하고 시기했었어요. 그런데 오늘 그 곰인형은 너무너무 만져보고 싶어서 속마음은 싫어하는데 겉으로는 세나야 나도 한 번만 만져볼게. 우리 세나 우와 좋겠다 하고는 이렇게 세나에게 친한 척 또 친한 척 겉모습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속마음은 아직 세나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우리 친구들도 우리 유림이처럼 겉모습과 또 속마음은 달랐던 적이 있나요? 혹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마음에도 우리 친구들 속마음과 겉모습이 다른 적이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요? 그 답이 바로 있어요. 하나님 말씀 말라기 3장 7절을 같이 읽게요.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말라기 3장 7절 말씀. 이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신다는 뜻이에요. 다른 생각과 마음을 가지거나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께로 돌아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겉모습과 마음을, 속마음을 하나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배울 말씀에는 다른 마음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누구인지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는지 볼게요. 바사 페르시아의 포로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어요. 예루살렘에 돌아온 백성이 무엇을 했는지 우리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들 기억하나요? 맞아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성전을 지었죠. 또한 백성들을 보호할 예루살렘 성도 쌓았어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며 회개하면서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잘 섬겼어요. 그런데 그 뒤로 오랜 시간이 흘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여기 보니까 손을 들고 우와 예배하는 하나님을 눈을 감고 찬양하는 너무너무 거룩한 사람이 있어요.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와, 헌금하는 사람도 있어요. 동전 하나, 동전 둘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헌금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겉으로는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께 마음 다해 전심으로 예배하고 헌금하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 어디 속마음도 한번 볼까요? 짠! 어? 이 사람의 마음은 몸으로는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속에는 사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겉모습은 예배하고 있지만 속마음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지 않아요. 딴 생각하고 있어요. 어? 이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보이나요? 그래요. 몸은 헌금하고 있는데 마음속으로는 헌금하는 걸 아깝게 느껴졌어요. 아, 이거면 많은 걸 살 수 있을 텐데 이 돈은 다 헌금하기엔 아까우니까 조금만 드리고 나머지는 내가 써야지. 하나님은 이런 마음으로 헌금하는 것을 하나님 것을 도적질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마음을 다하지 않고 겉모습으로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헌금하며 거짓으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런 모습을 우리 하나님은 너무너무 슬퍼하셨어요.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말라기 선지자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냈어요. 말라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라고 전했어요. 너희는 거짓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거짓이 아닌 두 마음이 아닌 겉마음과 속마음이 하나인 마음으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기억하시고 아끼시겠다고 축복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겉모습으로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헌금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헌금하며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백성으로 돌아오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말씀 읽어볼게요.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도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은 그 뒤로 더 많은 하나님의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 다해 진심으로 섬기는 백성으로 돌아오는 말씀을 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겉모습으로 예배하고 헌금할 수 있어요. 우리 특별히 영상으로 예배 드리다 보니 현장에 나오면 우리 자세 바로 앉자, 우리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하고 선생님들이 도와주지만, 영상으로 예배 드릴 때는 우리가 다른 데 넘기고 다른 거 보고 싶고 뭔가 마음이 다른 데 갈 때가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영상으로 예배 드리든 현장에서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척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 겉모습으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속마음까지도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길 원하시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그 하나님 마음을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래요. 기억하며 목사님을 따라 외쳐볼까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겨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겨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다른 사람들이 나를 겉모습이 아닌 겉으로만 아닌 진짜로 사랑한다는 걸 알게 될 때 너무너무 마음이 행복하고 기쁘죠? 하나님도 우리의 마음을 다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우리와 그런 관계가 되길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나요? 저 그렇게 할게요 라고 다짐한 친구들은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외쳐볼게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겨요. 하나님을 온 맘 다해 섬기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